여러분, 저는 전라도 순천이 고향이고요. 남편은 전라도 광주가 고향입니다. 정말로 전라도 피, 이 징글징글한 유전자가 철철 흐르지요. 기적적으로 제가 몇 년 전에 돌아와서 애국운동을 광장에서 하면서 건강이 다 무너지고 이렇게 이제 집에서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. 어제 전라도 광양에 사시는 당숙모, 우리 당숙모가 87세입니다. 전화를 하셨어요. 아야아야, 내가 걱정스러워 죽겠다. 네가 방송인가 뭐인가 그 하는 걸 내가 봤는데 너 잡혀갖고 감옥살이 하면 어쩔라고 그러냐. 이제 그만 해야. 내가 너 때문에 걱정이 된다. 우리 당숙모, 당숙모 아들들, 딸들 다 잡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당숙모, 내가 감옥살이 가면 당숙모, 이 정권 나쁜 정권이고 이제 주사파 정권이고 하는 거 깨닫고 우파로 돌아서시겠어요? 라고 했더니, 암튼 전라도 사람은 변하지를 않아. 변하지를 못해요. 나는 네가 감옥에 가는 것이 걱정이 돼서 하는 소리요. 라고 하셨습니다. 정말 전라도 징글징글합니다.